2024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이 100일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특히 올해는 킬러문항 배제 적용 첫 수능인 만큼 수험생 혼란이 예상되기도 하는데요. 전북교육청에서는 수험생들을 위한 진학정보 제공과 함께 찾아가는 입시설명회를 열고 있습니다. 오늘 이슈피플에서는 관련해서 전라북도교육청 중등교육과 유효선 과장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이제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시기 우리 수험생들에게 정말 중요할 텐데요. 올해 수능 어떤 유형이 출제될 것으로 예상하고 계십니까?
네, 정말 수능이 90여일밖에 남지 않은 시점이 되었습니다. 올해는 교육부에서 사교육 경감 대책을 발표하면서 그때 말한 그 고난이도 문항, 킬러 문항 배제라는 것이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고요. 그거에 따라서 적정 난이도의 문제가 출제될 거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수험생들의 입장에서는 적정 난이도라는 게 참 궁금할 텐데 교육과정평가원에서 말한 걸로 보자면 학교 생활을 충실히 하고 그리고 EBS하고 연계된 교재나 강의로 수업을 했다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 이런 문제를 낼 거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상하기로는 우리가 수험생들이 수능을 끝나고 나면 EBS하고 연계됐다라는 것이 굉장히 좀 친밀하게 다가올 걸로 생각되는데 지문이나 도표나 이런 것들이 조금 EBS하고 연계돼서 많이 출제될 걸로 그렇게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번 수능 시험 시간이나 문항 등에서는 변화가 없는 거죠?
네, 맞습니다. 지난해하고 똑같이 문이과 통합형으로 출제가 되고요. 국어나 수학 같은 경우는 공통 과목을 당연히 보고 그리고 한 과목 정도를 선택해가지고 그렇게 푸는 체제로 그대로 시행이 되고요. 또 문항수라든가 시간에 변함은 없습니다.
네. 네, 그럼 현재 시점에서 집중해야 될 것과 또 최우선적으로 고려해야 될 것으로는 뭐가 있을까요?
예, 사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킬러 문항 배제 때문에 우리 수험생들이 굉장히 혼란스러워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해석할 때 교육과정을 벗어난 것을 내지 않겠다라는 취지로 좀 받아들였으면 좋겠고요. 제일 중요한 것은 지금까지 페이스대로 공부한 그런 습관 그대로 공부를 했으면 좋겠고요. 또 오히려 이 시기쯤에서는 자기가 부족했던 것들을 조금 더 어떻게 메꿔나갈까 이 부분에다가 초점을 두었으면 좋겠습니다. 복습도 해야 되고요. 최근에 들었던 강사님이 수능을 농사에 비유하더라고요. 그래서 농사를 지을 때 수학을 잘하려고 하는데 어떤 돌이 그 밭에 있다면 그 밭에서 돌을 제거하는 것, 즉 우리 수험생들이 자기들이 스스로 조금 약하다고 생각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네.
그 부분을 집중해서 잘 익혀나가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코로나19 상황은 완화됐지만 이 개인 건강관리도 여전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수능 방역 지침은 어떻게 됩니까?
네, 안타깝게도 아직은 최종적으로 결정된 것은 없습니다.
네.
작년 같은 경우는 우리 수험생들이 마스크도 쓰고 또 식사를 할 때는 종이 칸막이도 하고 이렇게 했거든요. 그런데 저희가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3년간 코로나 상황에서도 수능을 훌륭하게 잘 치러냈고 또 지금 약간 코로나가 확산되는 시기긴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교육부나 평가원과 수시로 우리가 연락하면서 그 상황에 맞는 방역 지침 분명히 준비될 거라고 믿습니다. 오히려 지금 염려해야 될 것은 우리 수험생이나 그 가족분들이 고위험군 시설들이 있거든요. 그런 곳 가지 않고 끝까지 건강하게 본인의 건강관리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현재 전북교육청에서는 수시 지원 입시 설명회를 열고 있다고요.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네, 수시 접수가 9월 11일부터입니다. 그래서 그걸 앞두고 저희가 저번 주 토요일부터 권역별로 6개 시에서 지금 입시 설명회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날짜에 맞추어서 가시면 대학에 관련된 다양한 정보 또 본인하고 맞는 지원 전략을 세울 수 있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학부모들과 수험생들이 가장 궁금해하고 또 관심을 갖는 점은 어떤 부분인가요?
뭐니 뭐니 해도 본인들이 지원하고자 하는 대학의 합격선이 되겠습니다.
네.
그런데 합격선이라는 것은 전형 유형이나 전략 또 그리고 그 해의 어떤 지원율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합격선은 드리긴 하지만 이것은 참고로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그 본인들이 지원하려는 학과에 대한 관심도라고 하겠습니다.
네.
올해도 여전히 의치학 관련 계열 그쪽 학과에 대한 관심 많고요. 4차 산업시대가 도래함에 따른 그런 또 반도체나 전자 관련 IT학과 이런 쪽에 관심이 많은데 올해 또 정원이 늘었거든요. 그것도 유념해서 지원 전략을 세웠으면 좋겠습니다.
네, 특히 올해는 시 지역 외 군 지역으로까지 찾아가서 설명회를 실시한다고요?
네, 저희가 지금까지 사실 도교육청에서만 하다가 작년에는 6개 시로 늘렸습니다.
네.
그런데 올해는 또 8개 군까지 저희가 찾아가서 입시 설명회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육감님이 항상 하시는 말씀이 우리 지역의 아이들이 정보가 없어서 손해보는 일은 없도록 하자, 이게 항상 하시는 말씀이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우리 아이들에게 순차적으로 입시 설명회가 이루어진다면 정보에서 소외되는 일은 없을 걸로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전북 14개 시군에서 모두 입시 설명회를 실시하면 지역 간의 진학정보 격차가 발생하지 않는 건 물론 맞춤형 진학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그런데 올해는 특히 보다 신중한 수시 지원 전략이 중요하다고요?
네, 같은 맥락인데 저희가 킬러 문항 제정이 배제된다는 얘기는 수능 문항의 난이도가 조금 쉬워질 걸로 생각이 되거든요. 그러면 우리 재학생들도 막연한 어떤 기대감이 있을 수 있고, 그래서 아마 수시에서 상향 지원이 될 걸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우리 이제 학생들이 전략을 세울 때 막연하게 지금 성적이 수능 땐 잘 나올 거야 라는 생각보다는 실질적인 데이터에 기반한 전략을 세웠으면 좋겠습니다. 6월 모의고사 나와 있고, 그리고 또 수시 접수하기 직전에 9월 모의고사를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두 개의 성적을 토대로 자신에 맞는 전략을 꼭 세워야 하고요. 왜냐하면 그 N수생들이 좀 많이 들어올 걸로 예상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본인 스스로 전략을 세우지 말고 담임 선생님이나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전략을 세우신다면 좋은 결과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네, 또 이 밖에 추가적으로 궁금한 것들이 필요하면 어디로 문의하면 되는지도 궁금하고 또 긴장 속에 있을 수험생과 학부모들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도교육청을 믿으시라고 하고 싶습니다.
네.
도교육청의 진학상담 프로그램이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도교육청과 6개 시 권역별로 또 상담이 이루어지고 있고, 또 그 9월 1일부터 8일까지 수시 접수 직전에는 집중 상담 기간이 있습니다. 홈페이지에서 신청만 하시면 평일은 저녁 시간, 그리고 주말에는 하루 종일 이렇게 상담을 할 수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 수험생들에게는 먼저 칭찬을 해주고 싶습니다. 지금 이번 수험생들은 코로나가 확산될 때 입학을 해가지고 3년이라는 긴 시간을 건강하게 열심히 달려온 우리 친구들입니다. 그런 친구들이기 때문에 스스로를 믿으라고 말하고 싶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대입만이 또 다는 아니거든요. 그렇지만 자신을 믿는 믿음으로 끝까지 함께 열심히 한다면 좋은 결과 올 것이고요. 우리 전북교육청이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네, 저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전라북도교육청 중등교육과 유효선 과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